그, 안 그래도 제가 국무회의인가, 그, 시안 안전회의인가에서 지시해놨는데, 이거, 풍선에다 고압가스로 헬륨가스 넣죠? 네헬륨가스 그게 고압가스 관리법 위반이잖아요. 예. 불법, 지금, 상황이잖아요 예. 그니까 이거를 고압가스는 허가받은 장소에서만 취급하게 되는데, 그, 들고 차싣고 다니면서 여기저기서 하는 거 불법이에요. 처벌조항이있거든요 그, 그 처벌조항이, 징역 1년은 넘겠죠. 예. 또 현행범 체포하라고 그러죠? 예, 저번에도 그때는, 그 지금도, 저... 그, 파주시에는 특사경도 있죠. 예, 파주시 경기도에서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지정은, 예. 해주, 지정은 해줄 수 있죠. 예, 예. 그특사경은그 그 예. 그 고압가스 단속에 직접 관계된 특사경은 없을지 모르겠는데. 네. 하여튼 현행범은 아무나 체포해도 되니까. 적극 한번 살펴보는 것 같아요. 경기도, 네. 경기도 음. 전에는 제가 체포 지시 했었거든요. 현행보험 체포라고. 부지사가 잡꾸못 다녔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조금 점, 점잘해졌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사실 강력하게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그러니까, 좀미온적이에요 근데 그거는 내가 지시를 해놨어요. 현행보험 네. 체포를 하든지 해서. 명백한 범죄행이니까. 그래서 그거는. 시단위에서도 한번 같이 검토해 보시고요. 어쨌든, 그, 헬륨가스만 넣고 넣고 쫓아다니면서 허가받지 않는 장소에서 그 고압가스 취급하는 처벌조항이 있는데, 그게 아마 현행범 체포요건에 해당이 될 거예요. 그러면. 저격 네, 검토하겠습니다. 국민들이 체포해도 되니까. 국검토 그 음. 예, 예. 현행범은 아무나 체포할 수 있잖아요. 예. 그리고 저 변호사, 맞죠? 응. 그다 사람 할수 있잖아. 검토해가지고. 예, 예. 예. 그걸 한번 검토를. 공험 변호사도 있을 테니까 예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네. 그, 그, 그 다시 한번 제가 길게 듣는 아니고 그, 어, 어쨌든 그거는 북한으로 미라 불법으로 보내는 거는 지금 통일부가 어쨌든 자제 요청을 했고 네. 근데 어겨서 계속하면 음. 그럼 이제 강력하게 처벌해야죠 음. 처벌하고 물리적으로 제지하고 음. 못하게 막을 물리적으로 막으세요 예 여태 그렇게 해왔는데 일단 숨어서 하나요? 예, 숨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동하면서 새벽에 음. 하고, 안 날린다고 약속해놓고 또 하고, 그, 갈틈에 이래서. 네, 어쨌든 예. 뭐, 저, 정부 단위에서는 앞으로 걸리면 아주 엄벌할 테니까요. 예. 잘 잡으세요. 예, 그래할수 없지만. 뭐. 예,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네. <웃음> <웃음> 내가 지금 2 5분까지 헬기가 못뜬다요 25분 지나면? 네. 아, 네. 네. 또, 한번 더? 네. 말씀하십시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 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템베고 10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산업으로 앞으로 더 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